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가까이 가는 말씀에 동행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과 속도를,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됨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과 조금 달라 보이지 않으세요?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시고 화를 내시며 과격해 보이는 행동을 하시고, 오늘 일은 고난주간 중에, 일주일 고난주간 중에 둘째 날에 되어진 일이에요. 예수님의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한 주간의 첫 사흘 동안은 공공장소에서의 활동으로 특히 이 기간에는 예수님과 유대교 지도자들 간의 공격적인 공개적인 충돌이 격화되는 시간이었어요. 그 다음 이틀 동안 수요일과 목요일은 제자들과 더불어 조용하게 보내시면서 최후의 순간을 준비하십니다. 그리고 금요일에 마침내 드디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셔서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류 구원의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모이기에 로마 총독은 이때가 되면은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해요. 이런 명절에 데모가 일어날 가능성이 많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보고 사람들은 호산나를 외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무엇인가 큰 일을 해서 로마의 압제하에 있는 유대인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열렬하게 환영했다고 복음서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군중들이 호산나를 외치면서 환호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시선은 그 환호하는 사람들에게 있지 않고 그들에게 머물지 않았어요. 오히려 주님의 표정은 슬퍼 보였고 눈물까지 흘리시며 옆에 함께 걸어가는 제자들이 이해할 수 없는 놀랍고도 무서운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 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사십일 절에 보면은 가까이 오사 성을 보고 우시며 라고 하는데요. 예수님이 우신 것은 요한복음 십일 장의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그리고 오늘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우셨어요. 많은 무리들로부터 환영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고 계시는데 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고 우셨을까요?
장엄한 성전, 왕궁과 부자들의 정원, 높은 성벽에 있는 예루살렘. 이곳은 다, 다윗이 수도로 정한 이후 줄곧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징이고 정신적, 영적 고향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곳이에요. 예루살렘은 단순히 정치적인 중심 도시가 아니라 거룩한 성전이 있는 곳, 오랜 세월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중심지였습니다. 해마다 수많은 흩어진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찾아와 하나님께 경배하는데 그들은 스스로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한 민족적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이 도시의 영광스러움이 영원할 줄로 생각했고 예루살렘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머지않아 장래에 이 영광의 도시에 엄청난 재앙이 닥치리라는 것을 아셨고 생생하게 펼쳐질 미래를 미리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이스라엘은 평화의 길에 대해서 이미 이전에 수많은 선지자와 예언자들을 통해서 들었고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하늘나라의 길을 밝히 볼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에 지금 숨겨져서 못 보고 있다고 말씀하셔요. 예수님 당시의 성전은 이스라엘과 계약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임재해 계신 거처로 여겨졌고요. 희생제사의 장소였고 정치적으로 엄청난 의미를 지닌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 이 특정한 건물 속에 거하신다면 그 건물에 책임이 있는 사람이 가진 특권은 얼마나 컸겠어요. 당시 헤롯 왕이 성전을 웅장하게 재건한 것은 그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주장한 것과 관련이 아주 깊습니다. 이렇게 웅장한 건물에 사는, 이렇게 웅장한 건물에 거하는 그는 하나님과 동등하라는 거예요. 하다는 거예요. 성전은 그의 백성과 함께 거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악과 부정들, 궁극적으로는 그들의 포로 생활에서 회복에 대한 약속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소였어요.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한 후에 첫 번째 한 것이 성전이잖아요. 뿐만 아니라 성전을 짓거나 재건하거나 운영하였던 통치자들은 하나님이 그 정통성을 부여하셨기에 그 일을 할 수 있었다는 특별한 선택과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성전은 왕의 가문과 왕과 관련된 그런 열망들과 뗄 수 없는 없을 정도로 결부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뒤에 보면 예수님이 이러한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을 향해서 탄식을 하셔요. 예루살렘은 두 가지를 알지 못했다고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예루살렘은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왕으로 이스라엘에게 구원의 선물, 평화를 선사하실 수 있는 분이고, 진정한 평화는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구원의 선물이지만 백성들은 구원자를 곁에 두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둘째는 예루살렘이 방문의 때를 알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예루살렘, 즉 이스라엘을 방문하시지만 예루살렘은 깨닫지 못했고 하나님의 방문을 알지 못하는 예루살렘에게는 평화가 아니라 심판의 비극이 닥쳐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메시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어져서 마지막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오늘 말씀은 심판의 날이 이르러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도성을 둘러싸고 포위할 것이고 원수들은 예루살렘과 그곳에 있는 자녀들을 땅에 메어칠 것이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상상만, 상상만 해도 무시무시한 상황이 아닐까요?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이 처음 방문한 곳이 성전이었어요. 예수님이 그곳에서 보신 것은 하나님께 예배와 기쁨의 찬양이 드려지는 모습이 아니라 정치, 장사치들로 북적이는 참담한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신 것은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것인데, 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오래전부터 타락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예루살렘 성전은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었어요. 예수님이 사십오 절에 성전에 들어가 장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셨다라고 누가는 성전 청결 사건을 이렇게 간단하게 묘사하고 있는데요. 돈 바꾸는 자들, 비둘기 파는 사람에 대한 언급이나 예수님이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분노를 표시했다는 말이 없지만 요한복음 이 장에는 돈 바꾸는 사람들의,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는 등 조금 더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왜 성전에서 장사를 했을까요? 전 세계에서 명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유대인들이 소나 양을 끌고 들어올 수가 없고 또 주변 국가들이 쓰고 있는 그 돈으로 하나님 앞에 바칠 수 없어서 성전에서 소나 양을 팔고 환, 외국 돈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세겔로 바꾸어주는, 환전해 주자는, 주는 것이, 그걸 그렇게 해주자고 그들의 편리를 위한 것이 좋은 취지로 시작했던 것이 이, 이것이었습니다. 취지는 좋았지만 취지는 그들의 편의를 봐주는 것에서 출발했지만 그러나 그것이 엄청난 부를 축적하는 방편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은 성전의 제도를 악용해서 명절 때마다 예루살렘으로 몰려오는 유대인들을 상대로 엄청난 돈벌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성전 밖에서 장사를 하다가 점점 양이 많아지고 공간이 부족해지자 성전 뜰까지 와서 장사하게 되었는데 그 성전 뜰은 이방인들이 와서 기도하는 곳이에요. 그것을 보면 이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이 기도하거나 죄 용서받는 데는 관심이 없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때문에 성전은 뇌물수수의 장소, 장사꾼의 장터가 되고 말았어요. 이 같은 성전 상황은 당시에 종교 부패상의 종교의 부패가 얼마나 심했는지 여실히 반영해 주고 있는데 예수님이 이 같은 상황을 정면으로 거부하신 거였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이사야 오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인데요. 복음서 모두 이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것이 절대자 하나님을 향한 가장 기본적 예배 의식이라는 점을 생각할 때 성전이 기도처가, 기도처가 되지 못한다는 말은 곧, 선, 곧 성전의 종교성이 상실되었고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곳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말하자면 앞절의 상황 묘사처럼 더 이상 성전이 거룩하게 구별된 곳이 아니라 부패의 온상이었고 위선과 욕심의 투기장이었고 장사꾼들의 무대가 되고 말았다는 거죠. 또 희생자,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짐승이 필요했는데 흠이 없는 짐승을 드리기 위해서 먼 곳에서 짐승을 데리고 올 수가 없었기에 그래서 돈을 가지고 와서 성전에서 짐승을 사야 했기에 이 과정에서 성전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런 본질적인 용도보다는 헌물을 사고 파는 좌판이 더 넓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예수님이 엄한 선포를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레미야 칠 장에 있는 말씀으로 이 말씀 역시 세 복음서가 모두 공동으로 인용하고 있어요. 사실 종교와 정치가 하나로 연결된 제정일치의 사회에서 성전이라 하면 나라 전체를 통칭하는 말이기도 해요. 그냥 예배 단순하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라 전체를 통칭하는 대표, 대표성을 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전은 온 민족의 정신적인 지주이고 종교적인 핵심, 그런 성전이, 이 예루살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라고 선언한 예수님의 발언은 결국 정치 지도자들을 포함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정면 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기존의 권위를, 권위 체계를 깡그리 무너뜨리는 일이었습니다. 본디 성전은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것이기에 예수님은 매일 성전에서 가르치셨죠. 성전은 종교 기득권자들의 안전지대가 아니에요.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의 피난처이기에 예수님은 나사렛 회당에서처럼 기쁜 소식을 성전에서도 선포하셨어요. 그러나 종교적, 정치적 기득권 세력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밉니다. 다만 백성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그를 죽일 방도를 찾지 못했다고 누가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지 않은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집을 이득 수단으로 사용했고 그 안에 살아가는 백성들은 평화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의 가르침이 충만한 공동체가 평화를 누릴 것입니다. 우리 교회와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주님이 예비하신 충만한 평화를 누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누가복음 앞부분에서 여러 사람들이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았어요. 아들을 잃은 나인성 과부의 눈물, 딸의 죽음 앞에 있는 아버지 야이로와 그 가족들의 눈물, 절망 가운데 치유와 새 생명을 얻으러 나온 사람들의 눈물, 머지않아 예루살렘 여인들이 그분을 위해 흘릴 눈물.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찬송하며 맞이했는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면서 우십니다. 예루살렘 성은 하나님과의 평화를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원하지도 않았고 그 성에는 불법과 죄악이 가득 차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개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그들은 거부했고 나중에 하나님의 아들마저 죽이기로 합니다. 그들은 끝내 회개하지 않고 멸망의 길을 자초하게 되었는데 이러한 예루살렘에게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참혹한 파멸과 파괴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예루살렘은 자신을 죽일 도성이지만 사랑하기를 포기할 수 없는 대상이었어요.
강도에 소굴된 성전, 예루살렘은 심판을 받고 심판의 선고를 받을 만한 곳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성전, 성전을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영광과 재물을 가로채는 강도의 소굴로 변질시켰습니다. 사실 더 깊이 들어가면 예수님은 성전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그 기능이 정지될 것을 보여주기 위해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거예요. 이미 성전은 하나님과 살아있는 소통과 교제의 장이 아니었고 힘 있는 자들의 탐욕과 무의미한 종교 행위만 무성한 우상 숭배 공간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유대교 신앙의 핵심을 흔드는 일이었고 기득권자들에게 도전하는 매우 위험한 행위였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교회가 관계보다 공간을 숭배하고 마음보다 물질을 중시하고 낮은 곳이 아니라 힘 있는 곳을 지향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나귀 타신 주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 왕은 나귀를 타고 평화길을 가셨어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도 가야 할 겸손과 희생의 길입니다. 평화를 거부한 도성의 말로가 어떠한가요? 평화의 성 예루살렘의 멸망, 예루살렘이 멸망의 성이 될 것이기에 주님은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실제로 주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불탔고 도시는 로마에 의해 폐허가 되었고 완전히 점령당해 버렸죠. 이때 죽은 유대인의 수가 역사가 타키투스라는 사람은 사망자와 포로를 합해서 육십만 정도라고 기록에 남겨 있고요. 유명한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백십만 명 정도가 예루살렘 침략 전쟁에서 죽었다고 기록합니다. 적게는 육십만 명이라고 해도 이천 년 전에 전쟁치고 엄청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한 거죠. 또 전승에 의하면 성전의 벽돌과 벽돌 사이에 황금이 감추어져 있다고, 금이 숨겨져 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로마인들이 유대인 포로들을 시켜서 겹쳐진 벽돌이 없도록 벽돌을 한 장씩 다 드러내도록 해서 돌 위에 돌 하나 얹혀 있지 않았다고 해요. 여러분, 축복의 도성이 반역의 도성이 되었고 거룩한 성소가 강도의 소굴로 변했습니다. 주님의 눈물은 그분의 기대와 그분의 바람이 얼마나 컸는지를 반증하는 것인데요. 지금의 교회, 우리, 지금의 우리의 교회를 바라보시는 주님 마음은, 주님의 마음은 어떠실까요?
이스라엘에게 성전은 국가의 이데올로기의 구심점이기도 했어요. 이사야 시대처럼 대중들에게 성전은 무슨 일이 닥쳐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에게 안전하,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는 변치 않는 약속의 상징이었습니다. 또 이사야 시대처럼 이스라엘이 맞닥뜨려야 하는 도전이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믿음과 순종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약속은 아무 의미가 없고 차라리, 차라리 없는 것만도 못하고 성전은 저주로 바뀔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이 세상의 어떤 죄인도 하나님 앞에 나와 죄를 자복하고 죄 용서 받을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벗어나면 불순종은 단지 축복의 걸림돌 정도에서 그치지 않아요. 불순종은 심판을 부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목적을 거부하는 백성들을 슬퍼하신 하나님은 그들 위에 심판을 쏟을 것이라고 하시는데, 이런 메시지는 당연히 성직자와 지도층에게는 인기가 없었을 것이고 반감을 일으켰겠죠. 그래서 예수님의 체포의 직접적인 원인이 예수님이 성전에서 하신 행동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예수님의 행동과 지도차, 지도층들의 반응 배후에는, 배후에는 이미 예수님이 앞서 하신 사역의 무게가 모두 실려 있다고 봐요. 당장 지금의 상황 때문이 아니라 그동안의 예수님의 사역과 지도 행동이 이런 일을 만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주님은 우리를 보고 웃으실까요? 우실까요? 우리를 보고 우실까요? 웃으실까요? 두렵고 떨림으로 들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은 자의 사람들이기에 유대인을 비방하면서 평안하다고 마음 놓고 살아도 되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평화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이렇게 역사 깊은 척곡, 척곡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음이 은혜인데, 주님은 교회다운 교회, 성도다운 성도가 되기를 바라십니다.
성전은 오직 하나님 말씀만, 말씀만 있어야 하고 제물을, 제물을 불태우는 불과 회개하는 기도만 있어야 하는 곳이에요. 거기에 결코 인간의 욕심이 들어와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오늘날 교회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돌아보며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 드리는, 그래서 주님과 잇대어, 잇댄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